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예, 피플 인사이드 오신 걸 환영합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예.
화면에서만 뵀어요. 아니면 무대 위에서 멀리서 객석에서 바라봤는데요.
네. 그렇군요. 네.
실제 뵈니까 우선 놀라운 건 어쩜 이렇게 변함이 없으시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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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글쎄요. 제가 위로한다고 음악 때문에, 또 아니면 제 일을 재밌게 해서 그런가요?
네. 네.
하여튼 뭐 나이가 너무 들어 보인다고 하는 것보다 나은 것 같아요.
아니, 지휘자로 일하시면 신경 쓰실 것도 많고 책임감도 크고 또 음악 하시는 분들 보면 사람들의 선입견은 왠지 예민할 것 같다.
예. 네.
날카로울 것 같다.
<laughs> 예, 그 날카로운 부분이 사실 있죠.
그렇잖아요.
어느 음악가나. 그런데 그거 이렇게 노출 안 하려고 노력합니다. 그 뭐죠? <clears throat> 뭐 호랑이도 그걸 가리잖아요.
네.
이렇게 그래, 이럴 때만 <laughs> 하는 것처럼 예민한 거라든지 뭐 이런 거는 당연히 있겠지만 숨긴다 그러면 좀 그렇지만 그걸 일부러 막 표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아, 네, 네. 네. 이 발톱은 언제 나와요?
연습할 때라든지.
아, 연습할 때요. 네, 네.
<laughs> 그리고 연습 때도 원래 지휘자의 역할이 잔소리해야 되고 지적해야 되고 칭찬보다는 많은 걸 끄집어내야 되잖아요.
네. 네. 네, 네, 네.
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상대가 상처받지 않고 그거를 설득하느냐.
네. 받아들일 수.
예, 그러니까 그걸 그 발톱을 많이 사용하면 안 되죠. 모든 게 그렇잖아요. 수위가 있잖아요.
네.
맥주가 이렇게 거품이 넘치지 않아야 되는 것처럼. 그러니까 그 잔소리도 그 적당한 선에서 이렇게 점점 하게 되더라고요.
네. 네. 그 많은 분들이 기억하는 모습이 해설이 있는 음악회에서 그 위트 넘치는 정말 부드러운 그 해설하는 모습을 많이 기억하는데 그 연습하실 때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요?
예, 네, 그렇죠. <clears throat> <laughs> 네. 아니죠. 그거하고는 다르게 사실은 우리 이제 음악 이야기를 하면 연주자들 어릴 때 배울 때 서양 사람하고 좀 다른 게 자기의 생각을 표현하는 걸 좀 두려워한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실제로 안에 좋은 게 많은 감정이 있는데 그걸 밖으로 내는 거에 대해서 특히 클래식 오케스트라를 그러니까 결국 나중에는 무뚝뚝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
네. 아.
안에는 많은 감정이 있으면서도 약간 그래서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은진미력으로 가지 말고 <laughs> 표현을 해달라 이러거든요.
네. 네.
근데 어떤 데는 이제 보수적인 연주자도 있잖아요.
네.
단원 중에는 나이가 좀 <clears throat> 들은 예, 그런 사람을 어떻게 설득할까 할 땐 제가 막 춤도 춥니다.
네, 네, 네.
이렇게 밖에 나와서 막 이렇게. 왜냐면 그 음악이, 이 음악이 춤인데 그냥 그렇게 은진미락 표정으로 하면 음악이 나오지 않지 않겠냐.
어, 네. 아, 네. <laughs> 네.
그러면 그게 말은 알지만 그 음악 그렇게 옮기기가 힘들거든요.
네. 네, 네.
그래서 제가 마이클 잭슨 이런 것이 왜 그렇게 하겠냐고. 그 리듬.
네, 네.
그래서 막 그런 흉내를 내고 별 그걸 다 설득을 하려고 애교를 피운답니다.
네, 네. 네. 아, 애교, 애교.
<laughs>